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갈망하며 그분의 율례와 계명의 말씀을 따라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사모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의 그 심정과 또 심령의 마음을 아시오니 주님 그들의 각각의 필요를 따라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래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육 장 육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으니라. 저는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미련한 자의 입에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장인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함과 같으니라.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 미련한 것을 거듭 행하느니라. 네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악하고 게으르고 거짓된 자를 미련한 자라고 일컫습니다. 지혜자는 이같이 미련한 자의 편에 소식을 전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을 보면 미련한 자의 편에 기별을, 기별하는 것은, 소식을 전하는 것은 자기의 발을 베어 버림과 해를 받음과 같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미련한 자의 입에서 나오는 부적절함과 해로움에 관한 경고의 잠언이 이어집니다. 어리석은 자를 일깨워주는 잠언은 지혜로운 자의 입에서 나와야 그 효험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미련한 자를 시켜 소식을 전하면 큰 낭패를 봅니다.
미련한 자를 명예로운 자리에 앉히는 것은 물매에 돌을 붙들어 매는 것에 비유합니다. 이는 물매는 돌을 멀리 던지는 기구인데 거기에다 돌이 날아가지 못하도록 꽉 붙들어 메어놓는 것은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짓일 것입니다. 이처럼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일에는 그 일에 적합한 자격을 지닌 사람이 있게 마련이죠. 그런데 미련한 자를 그 자리에 앉혀두면 일을 엉망으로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얼간이에게 자문을 읊으라고 하면 주정뱅이의 손에 외과용 수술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미련한 자나 주정뱅이를 고용하면 제 발등을 찍게 될 것입니다. 궁수가 마구잡이로 화살을, 예, 활을 쏘는 궁수가 말이죠. 마구잡이로 화살을 쏘아댄다면 모든 일을 망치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혜자는 미련한 자가 어리석은 짓을 계속 반복해서 하는 것을 표현할 때 개가 그 토한, 토해낸 것을 도로 핥아 먹는 것과 같다고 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실수와 실패에도 깨닫지 못한 채 계속 반복해서 그 일을 한다면 토한 것을 먹는 것처럼 추잡스러운 것일 겁니다. 사도 베드로는 의로운 길을 알면서 짐짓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을 저버리는 자들에 대해 이 말을 인용합니다. 지혜자는 본문에서 미련한 자가 얼마나 해롭고 무익한 존재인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련한 자보다 더 소망이 없는 자는 스스로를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입니다. 스스로 미련함을 인정하는 자는 그나마 희망이 있습니다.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자는 구제불능에 가깝습니다. 교만은 결국 패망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깨어 근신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과 같이 그러한 짓을 하며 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러한 자들을 잘 분별하여 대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안목을 허락하시고 사람을 보는 안목, 어리석은 자를 분별할 안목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혹 우리가 그러한 자가 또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말씀으로 함께 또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또 믿음의 식구들을 위해 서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염려하고 걱정하며 안고 있지 말고 주님 앞에 나와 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상하고 찢긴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 도와주시옵소서.